안식이며
어떻게 대적해야 할지 생각해봐야겠어.
복종하고 쓰러져라!
또 한 번 해보자. 우린 할 수 있어.
전 건너가게 고통이여 떠나라.
이 땅이 영광 사라져라! 이 몸이 본쟁이다! 차올라라! 사라져라! 죽어가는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세상을 평정하리!
넌 할 수 있어. 날 믿어. 불가능은 없어.
죽음은 날 거부하지!
마땅한 고난입니다. 별거 없는 평온이 다가왔도다.
차올라라! 천벌을 내노라!
내가 있잖아.
죽어가는 영혼 머리를 조아리는 걸 허락한다! 사라져라!
전 건너가겠 고통이여 떠나라.
차올라라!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
약한 세상을 평정하리! 절대 안 돼.
시원 패기를 보여줘. 정면 공격.
여명을 밝혀라!
몸을 던져라. 신기한 것들로 일심동기. <laughs> 죽을 각오로. 해자는 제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
전진 외 미래가 도래하리!
이 싸움은 피한.
우리 화해하지 않을래요?
대가를 치러 내가 돕게 해줘. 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
생명은 못 내일을 위해!
돌격!
이 몸을 불태우리다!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찬헌 내 새 새벽을 밝히리. 피로 불꽃을 덮지. 이것뿐인가? 이 고통 명심하라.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연극은 끝났습니다.
빈 껍데기 허울뿐인 영혼.
범람 엔텔레키.
찬헌 내 새 새벽을 밝히리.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빈 껍데기 허울뿐인 영혼. 찬헌 내 새 새벽을 밝히리. 피로 불꽃을 덮지.
프로세스 중단.
이것뿐인가?
이독의 고치.
분쟁의 이름 새겨라. 운명을 태우는 서광을 내려주마.
패자는 제가 그대들은 완전히 패배다.
이 몸을 불태우리다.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찬헌 내 새 새벽을 밝히리. 빈 껍데기일 뿐.
진실 목격 로고스 보충 결 제거.
운명에 순종하지 않아. 허울뿐인 영혼. 불꽃은 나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피로 불꽃을 덮지. 이것뿐인가?
용 위성의식.
이것뿐인가? 이 고통 명심하라. 찬헌 내 새 새벽을 밝히리. 피로 불꽃을 덮지. 이것뿐인가?
붕괴 트로이 목마 등장.
분쟁의 이름 새겨라.
복귀 아펠로.
태양으로 하늘을 가르리. 찬헌 내 새 새벽을 밝히리.
We rise together as our destiny unfolds. We face the darkness and our trials are yet untold. Through the shadows of despair, and with silence hopes we share. Whoa, to chase our dreams that we've declared. We through us, yet fools blind our sights can make what they say. We'll find our way, we'll find our way. Hands up, the wheels are spinning.